안녕하세요. 정리박사 한쌤입니다. 한쌤의 정리 비법을 정리 전문가들이 너무도 궁금해하는데요. 오늘은 정리수납 전문가들과 저희 고객님들을 위한 주방정리 영상을 올려봅니다. 전문가들에게는 좋은 팁이 되길 바라고 고객님들에게는 유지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한쌤이 직접 작업한 주방 전과 후 사진을 천천히 보시겠습니다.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키 큰 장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뉩니다. 이 세 가지 영역 중 오늘은 상부장 정리 전과 후 사진들을 보고 계십니다. 주방 상부장에 수납되는 물건들은 어떤 물건들이 있을까요? 상부장에는 요리 후 식사를 준비할 때 필요한 식기류가 수납됩니다. 밥그릇, 국그릇, 그리고 다양한 접시들이 수납되고요. 요리 후 바로 담을 수 있는 찬통들이 수납되는데요. 간혹 빈 공간에 식품이나 행주, 텀블러 등을 함께 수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모두 제자리가 없이 빈 자리에 이것저것 넣어두다 보면 내가 필요한 물건을 찾을 때 바로 찾을 수 없어서 불편하고 물건 찾는 데 들이는 시간이 생겨 요리 시간도 길어지고 가족들을 위한 요리가 힘들게만 느껴지죠. 주방 상판 위는 항상 깔끔하게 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 사용하는 소형 가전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 요리할 때 많은 불편함을 주죠. 어쩌다 필요할 때 편하게 쓰자고 꺼내둔 소형 가전이 요리할 때마다 불편함을 주는 것을 일상의 당연한 불편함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상판 위를 깨끗하게 해두면 매일 요리할 때 편하고 요리가 즐거워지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잠깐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매일매일 편리하고 깔끔하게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는 공간입니다. 공간을 잘 정리정돈하려면 가장 먼저 비우기를 하셔야 하는데요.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물건의 양도 많고 다양한 물건들이 모여있는 주방에서는 어떤 물건들을 비워내야 할까요? 오래된 식기류, 짝이 맞지 않는 식기류, 사용하지 않는 식기류, 그리고 스크래치 또는 이가 나간 식기류, 이런 것들을 비워내고 정말 사용하는 물건들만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기분 좋은 물건들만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설레이는 컵, 설레이는 그릇, 설레이는 찬통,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채워보세요.
창고에 모아두었던 예쁜 그릇과 찬통들을 아낀다고 모아두지 마시고 꺼내서 사용하고 오래된 물건들을 비워내 보세요. 상부장을 열 때마다 그리고 식사를 할 때마다 행복하실 거예요. 물건을 아낀다는 것은 안 쓰고 모아두고 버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좋아하는 물건들을 아낌없이 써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나의 삶의 공간에 내가 좋아하는 물건들로만 채워보세요. 순간순간 작은 행복들이 느껴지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물건을 구입할 때 사치가 아닌 현명한 소비를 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한쌤과 함께하는 모든 분들 하루하루 설레이는 마음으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공간에 진심을 담아 정리하고 교육하는 한쌤이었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